오늘은 아파트 살 때 무조건 거르는 소형 단지에 대해 뼈 때리는 팩트 체크 들어갈 거야. 아무리 상급지에 있어도 소형 단지 아파트는 무조건 패스해야 하는 이유 지금부터 알려줄게. 네이버 부동산에서 가끔 상급지인데 가격 완전 혜자스러운 아파트 본 적 있지? 그런 아파트 99.9% 소형 단지 아파트라는 거. 일단 소형 단지는 부지가 좁아서 요즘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커뮤니티 시설이나 조경 같은 거 기대하기 힘들어. 요즘 사람들은 동네 헬스장 말고 우리 단지 사람들만 쓰는 프라이빗 헬스장 더 선호하는 거 알지? 그리고 요즘 신축 아파트 조경은 웬만한 공원보다 더 멋지게 잘 만들고 있어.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정비사업의 수익성 때문이야. 낡은 아파트 리모델링이나 재건축하려면 단지 안에 남는 땅이 많아야 돈이 되는데 소형 단지는 애초에 좁은 땅에 지어서 남는 땅이 거의 없어. 남는 땅이 적은 만큼 정비사업을 통해 새롭게 만들어 팔 수 있는 세대수가 적으니까 그만큼 본인 부담금이 커지는 것이지. 이래서 동일 조건이면 소형 단지는 무조건 거르고 상급지라도 신중하게 매수해야 하는 거야. 그럼 도대체 몇 세대 정도 되는 아파트를 사야 안전빵일까? 부동산 잘알 전문가들이 찐으로 추천하는 매수 안전빵 아파트 단지 세대수는 최소 500세대 이상이야. 300세대 미만은 초소형, 500세대 미만은 소형, 1000세대 미만은 중형, 1000세대 이상부터는 대형 단지라고 보면 되지. 최소 500세대 이상은 돼야 단지 규모상 어느 정도의 커뮤니티 시설과 조경이 가능하고 나중에 리모델링이나 재건축할 때도 사업성 계산에 볼 여지가 생기는 거야. 이제 소형 단지 아파트 왜 거르는지 좀 알겠지? 다음 영상에서도 꿀잼 정보 들고 돌아올게. 좋아요, 구독 잊지마.